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은 뭐 계산할게요. 그럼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그 다음 플러스 십이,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n 마이너스 삼까지지. 그 다음에 약분할 거를 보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약분이겠죠. 그래서 n 플러스 십이, 그 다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삼 엔이 영보다 작다. 맞나요? 그래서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n제곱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어, 크다겠죠? 그럼 육, 이 마이너스 플러스. 자, 요걸 만족시킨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이네. 그럼 원래 이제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육보다 크단데 뭐 자연수니까 어차피 여기서만 볼 거고 칠이 정답이 되겠네요. 여학생 다섯 명, 남학생 네 명 있다. 여학생 네 명 중 네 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그럼 오 피 사잖아. 오, 사, 삼, 이, 백이십이죠. 그 다음에 여학생과 남학생 중에서 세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 거. 그러면 여기 아홉 명이잖아. 총 아홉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 거잖아. 그럼 구 피 삼이 되겠죠? 구, 팔, 칠. 구, 팔에 칠십이 곱하기 칠이니까 칠, 칠에 사십구, 칠십사, 오백사가 되겠네요. 둘이 더하면 육백이십사가 정답이네요. 남학, 아니, 여학생 두 명과 남학생 다섯 명이 순서를 정해서 뜀틀 넘기를 할 때 여학생 두 명이 연이어 뜀틀 넘기를 하게 되는 경우는, 자, 그러면 여학생 두 명을 연이어니까 그냥 하나 취급을 해버리는 거야. 한 사람 취급을 해버리면 연이어 무조건 뛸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제 얘네들을 한 명 취급했으니까 총 여섯 명이 됐죠. 여섯 명 취급을 하고, 그래서 여섯 명 나열하면 육백. 거기에 여학생 두 명이 자리 바꿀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웃한 내에서 자리 변경 이 팩까지 해주면 되겠죠. 육 팩이 칠백이십이고 이 팩이 이니까 천사백사십이 정답이죠.
되는구나. 자, 한국 선수 다섯 명과 중국 선수 다섯 명을 일렬로 세울 때 어, 교대로 세우는 경우네요. 그러면은 한국, 중국, 한국, 중국, 한국, 중국, 한국, 중국. 하나 더 해야겠네. 한국, 중국. 어, 이렇게 하고 중국, 한국, 중국, 한국 뭐 거꾸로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자, 위에 거 같은 경우는 한국 선수들 다섯 명 나열하는 게 오백. 그 다음에 중국 선수들 나열하는 게 역시 오백. 그럼 얘가 백이십이고 백이십이니까 백사십사에다가 공 두 개 이렇게 되겠죠. 근데 뭐 밑에 것도 똑같겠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 만 사천사백에다가 두 배를 하면 되니까 이만 팔천팔백이 정답이네요. 아이고, 될게요. 자, 숫자 일, 이, 삼, 사, 오가 적혀있는 다섯 장의 카드가 있다. 짝수가 적혀있는 카드끼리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짝수는 이웃하지 않도록이야. 자, 그러면 홀수를 먼저 배열하는 거야. 홀수, 홀수, 홀수. 그리고 짝수를 그 사이사이에 배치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홀수 배열하는 게 삼백, 그 다음 짝수 배열하는 건 사 피 이가 되겠죠. 육 곱하기 사 피 이가 십이니까 칠십이. 그리고 요거는 특수하게 뭘 사용해도 돼? 여섯 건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두 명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웃하지 않는 거 두 명 빼고는 다 안 되니까 어, 항상 다른 거 먼저 배치하고 어, 사이사이 넣는 걸로 하세요. 자, 다음은 일 학년 학생 두 명과 이 학년 학생 네 명 있다. 그러면 일 학년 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다. 양 끝에 있는 의자에는 모두 이 학년 학생이 앉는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이 학년 하나, 둘, 셋, 넷, 이 학년 이렇게 앉고요. 그 다음에 일 학년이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고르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 일 학년이 이웃하지 않는 경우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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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지 않니? 그쵸? 자, 그래서 일단 일 학년 배치하는 게 이 팩, 그 다음 이 학년 배치하는 게 사 팩, 그리고 하나, 둘, 세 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 곱하기 사 팩은 이십사니까 사십팔. 그래서 사십팔 곱하기 삼을 하면 사, 삼, 십이, 팔, 삼, 이십사에서 백사십사가 되겠죠.
자, 요거를 일렬로 나열할 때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오도록 하는. 자, 자음은 D, R, M, 모음은 E하고 A가 되겠지. 자, 참고로 모음은 뭐밖에 없어요? A, E, I, O, U밖에 없다. 어, 크게 봤을 때 이거밖에 없어요. 자, 그랬을 때 적어도 한쪽 끝에 적어도 나오면 어, 여섯 건 쓰는 거지. 가능성이 높은 거지. 그래서 둘 다 자음이 오는 걸 전체에서 뺍시다. 전체는 오팩이고요. 그럼 둘 다 자음 여섯 건에 해당하는 건 둘 다 자음이 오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여기랑 여기에 자음 두 개를 배치하는 거야. 그럼 세 가지, 두 가지가 되겠지. 그래서 여섯 가지에 나머지 배치하는 게 삼 팩이라서 역시 얘도 육이니까 삼십육이죠. 그래서 백이십에서 삼십육을 빼게 되면 팔십사가 정답이겠네요. 자, 선생님 두 명과 학생 네 명을 일로 세워 사진을 찍을 때 선생님 사이에 적어도 두 명의 학생을 세우는 경우의 수는, 그럼 선생님, 선생님, 자, 이런 거랑 선생님 사이에 세 명이 올 수도 있고 선생님 사이에 네 명까지도 올 수 있지. 자, 이건 좀 고민이 될 것 같아. 선생님 사이에 한 명이 오는 거랑 선생님 사이에 아무도 오지 않는 거. 자, 전체로 보면 이렇게 될 텐데, 자, 뭐가 더 유리할까 뭐 이런 정도죠. 그래도 아무래도 뭐 이쪽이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라고 좀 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하면 이 둘을 그냥 이웃시키자. 자, 이웃시키면 총 다섯 명 취급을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 둘이 자리를 바꾸는 거니까 오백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자, 셋을 이웃시키는 거지. 어, 그러면 어, 학생 셋 그리고 여기 하나 남는 거죠. 그래서 여기 들어갈 학생 한 명을 골라주는 게 네 가지고, 이제 학생 세 명 전체 한 명이니까 네 명이 되니까 사 팩이고요. 그 다음 선생님끼리 자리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전체는 몇이에요? 육 팩이 되겠죠. 그럼 얘가 오 팩이 백이십이고 이백사십. 그 다음 얘는 사 팩이 이십사. 이거는 사십팔에 사를 곱하면 사, 사, 십육, 팔, 사, 삼십이, 백구십이.
자, 그럼 더하면 음, 사백삼십이죠. 육 팩이 칠백이십이니까 사백삼십이를 빼게 되면 팔, 팔, 이, 이백팔십팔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섯 개의 숫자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선택해서 삼의 배수를 만들 거래. 자, 삼의 배수를 만들려면 각 자리 수의 합이 삼의 배수여야 한다. 또 배수 판정법은 전부 다 좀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구의 배수도 마찬가지 각자 숫자 합이 구의 배수여야 한다. 뭐 이렇게 되겠고. 자, 그럼 각각 합이 삼일 때가 있고 합이 육일 때가 있고 합이 구일 때가 있을 거야. 자, 합이 삼인 경우는 영, 일, 이를 조합해야 되고 합이 육인 경우는 음, 영, 이, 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뭐 요 정도가 되겠죠. 자, 합이 구인 건 이, 삼, 사밖에 없겠지. 자, 그럼 얘 가지고서 나열하는 건, 자, 앞자리에 영이 올 수 없죠. 여기 두 가지 둘 중 하나 오면 되겠고, 나머지 둘 중 하나, 하나 오니까 네 가지. 영, 이, 사도 마찬가지 이, 이, 일이니까 네 가지. 얘는 그냥 삼 팩이지. 육. 여기도 삼 팩이니까 육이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더하면 몇이야? 이십이 되겠죠.